설명 좀 해주시죠.
네.
네.
예, 가운데 있는 게 참돔이고요. 이게 하얀 게 광어고요.
네. 광어, 예.
네, 그리고 빨간 게 홍민어 이렇게 나가요. 네, 이렇게 세 가지 종류 나가고 있습니다.
홍민어. 아, 홍민어.
네, 맛있게
요것도
예.
드세요. 이게 참돔 등살이고
돔이에요? 아, 참돔 등살.
네.
이게 하얀 게 참돔 뱃살.
음, 뱃살.
아, 잘 먹겠습니다.
네,
음.
네, 갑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사장님 명함 하나만 주세요.
네.
와, 진짜 <clears throat>
아, 어차피 이인이도 이렇게 계속 나오고.
저기 그 저기 이게 진짜 지금 시기에 딱 먹기 좋은 회 같아.
네.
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너무 더워도 이거보다. 음, 음.
네, 드세요. 네.
이거 꼭 소고기 소고기 같아.
준우야, 앉아.
음.
고척동. 음.
어,
네. 아, 이쁘다.
좀 넉넉하게 가져가세요.
네, 네. 어, 거 나이.
응.
네, 여기 상암동에 물고기 자리라고.
맛있다.
네. 네.
맛있다.
대표 이상근 대표님. 네, 상암동 어디냐? 월드컵 삼십사 다시.
세팅도.